거실에서 본 꽃밭입니다. 베란다로 나가보겠습니다. 군자란이 한 화분에서 꽃대를 네 개 올려 피웠습니다. 지금은 지고 있어요. 이것은 산수국입니다. 이 풍로초는 관리를 잘하면 일 년 내내 꽃을 보여줍니다. 이것은 산앵두인데 이른 봄 화사한 꽃을 보여주더니 지금은 이렇게 열매를 키워가고 있습니다. 이 시클라멘은 작년 가을 추석 무렵 저희 집에 들여왔는데요. 가을, 겨울, 봄, 지금 봄이 다 가고 있는데도 아직도 꽃을 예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것은 말발도리 꽃입니다. 소라에 구멍을 뚫어 다육이를 심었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꽃도 피었습니다. 이 군자란은 씨앗을 심어 지금 사 년 정도 되었는데 올해 꽃을 처음 보여주는군요. 이것은 은행잎 조팝이에요. 약탕기에 심어 해마다 이렇게 예쁘게 꽃이 핍니다. 조팝 종류는 자세히 보면 꽃이 참 예뻐요. 물을 좋아하는 식물을 큰 화에 심어 겨울에 실내에 들여놓으면 가습기 역할을 톡톡히 해준답니다. 바이올렛 잎꽂이를 하여 많이 번식시켜 심어 놓았어요. 저희 집에 오시는 분마다 하나씩 드리려고요.
세르지오 아이비는 그냥 아이비와 좀 다릅니다. 잎사귀가 도톰하고 꼭 다육이같이 생겼어요. 올해 다육이 꽃이 참 많이 피었는데 모체의 건강을 위해 다 잘라주고 두 개만 남겨놓았습니다. 이 꽃은 로벨리아예요. 꽃색이 너무나 예쁘지요? 이 벨루스는 잎꽂이하여 몇 년 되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꽃대를 여러 개 올려줍니다. 제가 서울 농업기술센터에서 꽃 기르기를 배운 지가 몇 년 되었어요. 꽃의 생태를 아니 꽃을 키우기가 참 좋습니다. 이 화분에는 한 화분에 고사리, 철쭉, 아이비, 음, 신라 비올라 케어 여러 가지가 한 군데 더불어 살고 있습니다. 멕시코를 갔더니 이 신라 비올라 케어가 나무에 붙어 살길래 저도 집에 와서 큰 나무 토막에 이렇게 수태를 감아 심어 놓았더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희 집은 아파트 십팔 층인데 남서향 집이라 그런지 햇볕이 잘 들어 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밖에 나가지 않아도 하루 종일 집에 있어도 꼭 꽃밭에 있는 것 같은 아주 즐거운 마음입니다. 여러분들도 꽃을 보면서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